오늘의 주인공은 벌써 삼십 년째 당뇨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바로 이분인데요. 어딜 가나 나이보다 십 년은 젊게 본다는 이무희 씨를 만나봅니다. 평소 건강관리에 유난히 관심이 많다는 이무희 씨. 양파 껍데기와 명월초 잎을 깨끗이 씻어 차로 끓여 수시로 마신다는데요.
이게 양파 껍데기가 이 사람한테 그렇게 좋은 거예요. 양, 저기 당뇨 환자들뿐만 아니라 이거 혈관 청소를 하잖아요. 양파 껍데기가.
몸이 약했던 집안의 가족력 때문에 늘 건강에 관심이 많았다는 이무희 씨. 때문에 몸에 좋은 걸 찾아서 먹는 편이랍니다.
몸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요. 건강식품 좋다는 거, 당뇨에 좋다는 거, 저, 저기 보면은 몇 가지 건강식품이 있고, 또 아침 먹으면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, 또 음식도 제 입에 맞는 거, 그러다가 제가 집에서 만들어서 먹고. 요게 이제, 요게 뭐냐면 세 가지를 합했어요. 돼지 감자 갈은 거, 양파 갈은 거, 여주 갈은 거 세 가지. 그 당뇨에 좋다는 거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제 상, 나름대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요거를 사가지고.
평소에도 건강관리를 잘 해오고 있었지만 이무희 씨가 더욱 건강에 관심을 갖게 된 데엔 이유가 있다는데요. 바로 당뇨 때문입니다. 올해 칠십사 세 이무희 씨에게 당뇨가 시작된 건 사십 대. 당시엔 젊은 데다 몸에 별다른 이상 증상이 없었던 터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었다는데요.
이제 당뇨라는 게 이렇게까지 올 줄은 몰랐죠. 그냥 뭐, 아, 이런 건 좀 괜찮겠지. 그때가 사십 대, 삼십 후반, 사십 대. 이때는, 아, 당뇨 뭐, 어, 온 것도 아니고 당뇨가 좀 저거 끼가 있다라고 그렇게 병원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뭐, 예? 이러다가 또 괜찮겠지 했지, 한, 한 거죠.
그러던 이무희 씨가 본격적인 치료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답니다. 처음엔 단순한 피로감인 줄 알았지만 날이 갈수록 그 정도가 심해졌기 때문인데요.
제가 평상시에 이 컨디션이 있었잖아요. 그 컨디션이 지나서 오전엔 모르는데 오후 되면은 일 끝나고 오면은 피곤하고, 저는 좀 예민해요. 그런 면에서는. 그러니까 오후 되고 오면은 나른해가지고 사람이 피곤해가지고 모든 게 몸이 귀찮고 그랬죠.
단순한 피로감과는 다른 건강 이상 징후에 이무희 씨는 인공췌장기 치료를 택했답니다. 인공췌장기 치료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데요.
저는 약은 안 들고 그냥 막바로 기계를 달았어요. 관리 이제 그러니까 당뇨 환자는 합병증이 무섭잖아요. 예? 그래서 저도 이제 당뇨 상식을 좀, 좀 알고 하니까 누님이 또 그 기계를 달고 했으니까 거기에서 많은, 많은 도움을 얻어서 막바로 이제 기계를 달게 된 거죠.
무엇보다 합병증에 대한 두려움에 적극적인 치료 방법을 택했다는 이무희 씨. 다행히 지금까지 그 흔한 손발 저림조차 없을 정도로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답니다.
당뇨 환자는 그렇잖아요. 혈당이 올라가고 저혈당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가 심하, 극, 심하게 될, 될 때가 위험한 거 아니에요, 그게. 그게 지속되면은 이제 합병증이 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게 많이 굴곡이 없으니까 안전한 거죠.
이무희 씨가 지금까지 건강을 유지하는 또 하나의 비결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열심히인 운동. 동네 헬스장에서도 알아주는 운동광이라는데요.
몸이 가볍죠. 무겁지가 않고 몸이 가벼워. 운동을 며칠 안 하면 몸이 찌뿌둥하고, 응? 힘들은데 운동을 하면은 이 운동을 며칠 안 하면 이 어깨 같은 또 아파요.
탄탄한 근육질의 몸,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건강미가 넘치는데요. 그의 팔팔한 인생에 당뇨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랍니다.
당뇨 환자도 당뇨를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. 인슐린 차고서 제가 좋아하는 일 찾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일상생활하면 당뇨 환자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당뇨 극복 화이팅!